아기사님들 안녕하세요. 어미새 경제티비의 파랑새입니다. 예, 오늘은 폴리곤이라는 코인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아, 폴리곤 코인 관련해서 앞으로의 방향성과 차트 분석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폴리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폴리곤은 이더리움 생태계에 있어서 현재 가장 빠르게 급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게다가 악재라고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코인이고요. 최근에 호재까지 여러 개가 있었는데요. 휴대폰 제조사인 낫띵과 모바일 웹쓰리 구축을 준비 중이면서 글로벌 대형 암호화폐 거래소인 로빈후드에서 폴리곤의 입출금을 지원한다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어, 이런 부분은 대형 거래소 투자자 자금이 폴리곤으로의 유입이 자유로워진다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인 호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차트 보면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예, 앞전에 있었던 박스권 부분, 예, 그 가격대에서 현재 수렴을 지속적으로 잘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예, 지금을 보시면, 어, 저점은 올라가면서 고점은 일자 수렴을 잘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이런 흐름으로는 ascending triangle이라고 해서 큰 매집 파동의 일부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Ascending triangle은 강한 상승 방향이 나오기 전에 예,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리고 앞전 과매도 돌파기 구간 보이시죠? 예, 돌파기 구간에서, 어, 역 head and shoulder가 나오면서 예, 강력한 상승 빔을 한번 보여줬었고요. 어, 우리가 추세 전환의 신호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바로 거래량이죠. 앞전 하락할 때의 거래량에 비해서 올라올 때의 거래량은 상당히 큰 거래량들이 나오면서 가격이 이제 지속적으로 어, 올라갔던 모습입니다. 이런 패턴은 앞전에 물려 있었던 예, 본전 심리의 물량 탈출이나 예, 단타 물량들까지 어느 정도 소화를 시켜가면서 가격을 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이후로도 대략적으로도 피보나치 관련, 예, 피보나치 관련 영 점 오 퍼센트 근처까지 되돌림이 난 이후에 다시 물량을 모아가는 형태의 ascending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 상단, 상단 부분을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어, 강한 빔이 찾아올 수가 있겠고요. 대략적으로 큰 틀로는 앞전에 descending 흐름이 나왔었던 부분에서 저점을 이어봤을 때 영 점 오까지 반등이 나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어, 천이십 불 정도, 천 불이 넘는 가격대를 형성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천이십 원까지 가져간다 라고 하기보다는 업계에서는 한번 매도 전략을 가져보는 것이 안전하다고 보이기 때문에, 어, 목표가는 구백사십구 불 정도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를 설명드리기 앞서 지금 당장에 미국 씨피아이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결과에 따라서 비트의 방향이 잡혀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어, 씨피아이 예상 수치로는 팔 점 팔 정도가 부합 수준으로 나올 거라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만약 반대로 구 퍼센트가 넘어간다면 소비 심리는 아주 나쁘게 될 수가 있겠고요. 결과에 따라 움직임이 결정될 것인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칠백 불 이탈 시에 손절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미새코인티비는 무료 공부방이 있습니다. 들어오신다면 아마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다른 방과는 비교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들어만 오신다면 아마 자의로 나가실 일은 없으실 거라고 장담을 합니다. 예, 그리고 어미새 경제티비는 현재 코인 현물은 보일 때만 조금씩 들어가고 있고요. 현재는 조금은 더 유리한 선물 투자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수익 잔치 중인데 무료로 리딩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들어오셔서 분위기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하단 댓글창에 링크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